예.
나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예.
아, 있으면 좀 깨.
야, 뒤에 파란 줄 나오는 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유.
고래입니다. 아야, 이 자식아.
하늘입니다.
사장입니다.
<laughs>
하지 말라오.
으아!
네, 오늘 친구들 4명 해서 5명이서 이번에 정캔슈타인의 새로운 멤버 시메트라까지 추가돼서 총 5명의 영웅이 정캔슈타인의 복수에 등장했죠. 바로 그걸 똑같이 미러전으로 해서 상대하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게임 바로 진행할게요. 야, 가자 얘들아.
잔인한 걸 발견했어.
이건 좀 짜릿할 거야. <laughs>
소름.
<laughs> 미러전이네 바로.
생존 보너스.
안돼 안돼, 뭔가 준비가 안 됐어.
어디 어디야?
막아.
딸피 딸피 딸피.
오, I'm fine.
나 말고, 나 말고.
뭐야, 난 안 보여.
오오오오오오오.
넌 거기 구석지에 있어. 어, 야, 리퍼 리퍼.
아! 아!
아,
님? 정크랫 궁의 치명적인 단점을 알아냈어. 쓰는 도중에 맞을 수밖에 없어. 오! 오! <laughs>
여기가 경치가 좋구만.
야,
얘들아, 미안하다. 나 경치 구경 좀 할게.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리퍼.
잠깐만, 잠깐만, 정캔슈타인의 친구들이 더 센 것 같아. 오! 오!
오,
오! 왜 나만 물어? 아니, 뭐 하는 건데? <laughs>
야,
오.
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내가 뭐야? 누가 다 악한 소환했어?
우와.
다크 악한? 저걸 왜 가져와 다시?
뭔데, 잠깐. 잠깐만!
안돼.
<laughs> 이거
오,
어.
충격 타이어도 폭탄 맞으면 하늘로 나는데?
야,
뭔 소리야 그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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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이거 막아줘.
뭐야, 로드호그였어?
저기서 나오는 거야.
맞다, 로드호그 먼저 나오지.
야, 이거 좀 막아줘.
<laughs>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나만 안 보이니?
야, 아!
넌 죽지 마세요.
잠깐만, 왜 이렇게 단단해? 얘, 잠깐만, 얘도 니메가.
일로 와라, 이창선.
날개 한.
널 죽여주마, 이창선.
우와!
아, 저거.
<laughs>
오,
아! 아!
죽어라, 하늘가!
죽이지 마!
좋았어.
죽어.
나온다.
드디어 드디어 정캐.
근데 우리 올 시메트라 못해 될까?
와, 나왔다.
아, 가려졌어.
뭐야, 저 바퀴 뭐야?
<laughs> 안녕. 안녕, 친구.
때려, 때려, 때려.
야, 잠깐만, 뒤에 다 쏘는데?
야, 너 보고 쏘는데, 이제?
와우, 퍼펙트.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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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우와, 죽음의 매야.
리퍼, 리퍼, 리퍼.
나 리퍼, 나 리퍼.
하! 잔인하게 죽여!
여기도 리퍼, 여기도 리퍼.
오, 때려, 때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싸.
오케이. 내가 상대의 집중 포화를 완벽하게 막아내고 있다. 리퍼를 포커싱해.
넌 강해졌다. 나 리퍼 강화하고 있어. 어딨어?
야, 1년이면은 세상이 바뀐다고.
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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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리퍼, 백, 리퍼.
<laughs>
<laughs> 뭐야, 어디 갔어?
리퍼 다시 들어갈게요.
폭탄 정면, 폭탄 정면.
야, 너 온다, 온다, 왼쪽, 왼쪽에.
아! <laughs>
너 죽으면 안 돼, 피가, 니 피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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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준비됐어. 우리 준비됐다. 준비됐다.
내가 어디 있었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됐다, 됐다,
준비됐다.
이제 계단 한 번만 만들어도 돼요?
준비됐어.
됐다. 방금 로드 호그 봤는데, 나.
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최후의 전투야? 엥? 벌써?
와, 나왔다.
죽여!
야, 너 일로 와봐. 너 뭐야?
와, 잡아! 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일단 보호막 생성기 backdoor하러 간다. Hi.
야, 시메트라. 야, 문엠프레스 잡아, 문엠프레스.
어디?
<laughs> 아니야. 메르시부터 잡는 게 효율적이지 않았어.
오, 왜 진짜 많다.
오, 문엠프레스! 문엠프레스! 아, 잠깐만. 아! 죽어! 마녀!
에?
오, 신이시여, 제발. 호그야! 호그야! 아! 야, 글로 호그 보냈다! 치석 특별 배송!
잠깐만, 나 피 없어.
치석이 아니구나.
<laughs>
어,
<laughs>
와, 야.
잠깐만. 아!
안 돼! 호그 엉덩이밖에 안 보여, 화면에! 이럴 수 없어!
<laughs>
화면에 아무것도 잡을 수 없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지는 거야, 이렇게?
아!
어, 아까운데?
아!
죽어, 좀!
뭐.
사과 먹은 호그 자식아!
야, 문이 다 깨졌는데?
안돼, 안돼, 뭐 <laughs> 정도면, 이 정도면 길이 보이는데?
<laughs> 문이 막,
야, 정크랫 필이야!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
야, 하늘에 폭격 떨어져.
얘들 지키고 있어! 간다!
어,
가라, 나의 표시!
가라.
아파.
엥.
<laughs> 와우.
깜짝이야, 리퍼 총 같은.
아!
리퍼 총 출연했다.
환상의 나라로 세요.
어디다 설치해?
나 생문!
기다려봐, 나 저기 설치되나 오고 올게.
나생문!
그렇게 점프 설치하면 난 여기다.
나생문!
어?
나 생문! 원거리 공격이야.
어?
어어. <laughs> 야, 다 열로 모여.
어어. <laughs> 따라와, 얘들아! 방어막을 쳐! 야, 다 여기 앉아!
일로와.
앉아서 한 명씩 보호막을 보내는 거야. 야, 야, 잠깐만! 야, 야, 포탑 부순다! 포탑 부순다! 지어!
돌아, 돌아, 오!
야, 세다.
가서 빨대 꽂아!
야, 꽂아, 꽂아.
로드호그를 빨아먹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도 피는 탱커야, 피는
꼬박, 꼬박, 꼬박! 꼬박, 꼬박!
야, 빨아먹어.
탱커.
빨아먹어, 빨아먹어.
<laughs>
빨아, 빨아.
<laughs>
예.
아, 안 돼! 야, 잠깐만!
아,
야, 와!
와!
야, 야,
밀린다!
공룡이 달려!
보급 날려!
야, 나 좋은 거 생각났어.
야, 야, 야! 쉴드 쳐, 쉴드!
야,
야, 포탑 다 무시해! 어차피 우리 정캔만 잡으면 돼.
어?
야, 나 봐봐, 내 거. 저 레이저 하나 보이냐?
오!
아, 저 레이저 하나 보여.
야, 궁 쏜다, 리퍼 궁 쏜다! 방벽 가라!
<laughs> 방벽 날려라.
<laughs> 방벽 던져, 얘들아.
리퍼 가지고 놀 사람! 여기 리퍼 가지고 놀 사람!
어딨어?
얘들아!
어, 뭐야, 뭐야.
리퍼,
어, 리퍼, 리퍼, 리퍼.
뭐야, 뭐야!
둥글게, 둥글게.
환상의 나라로 세요.
아.
누구 죽었어?
리퍼 가지고 놀 사람! 오케이!
맞아. 뛰어, 뛰어, 뛰어!
공격!
야,
공격!
<laughs>
아! 아!
아,
꽂아!
돌아, 돌아.
야, 꽂아.
돌아, 돌아.
우후!
나도 뛰어줘.
<laughs> 아, 저거 벌써
뭐야,
어, 나 나왔다.
들어. <laughs>
<laughs>
나도 나왔다.
야, 얼굴이 하얀.
얘들아! 로드호그, 로드호그!
아, 메르시부터. 나이스. 그 다음 로드호그.
아,
<laughs> 야!
나 정크랫은 좀 있다.
야, 얘들아, 이거 하고 포탑 설치하러 가야 돼.
아니야, 나는 안 터졌어.
내 것도 있어, 아직. 근데 이거 돌아도 되겠다.
어예, 잘한다.
야, 못 나와, 애들이.
아우, 도망가자.
우리 팀, 우리 팀, 이게 무슨 우리 팀.
얘들아, 굳이 포탑을 뒤쪽에 설치할 필요가 있을까?
야, 누가 포탑 왜?
사신은 죽었어!
야, 이제 나오는데? 잡으면? 얘들아?
그래? 방어구 딴 사람 것도 먹을 수 있나?
야, 고래야, 나와봐.
어?
I like this, this, this. I like this, this, this.
<laughs> 개 귀엽네. <laughs>
포탑 부숴주네? 야, 야, 기다려봐.
하나, 둘, 셋.
고래야, 고래야, 뒤에 봐봐, 뒤에.
<laughs>
고래야, 뒤에 봐봐.
엉덩이를 흔들어봐.
<laughs>
<laughs>
어?
어,
조고열.
야, 이거 포탑 때리면 더 세. 포탑이 더 두 배는 더 많이 쏴. 궁 썼을 때 포탑 때리면.
어? 어?
빠 때려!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왜 자꾸 정캔슈타인 방해하냐고.
아, <laughs>
야, 잠깐만.
어여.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래, 이래, 이 녀석들아, 이래.
잠깐만.
살려줘.
일하라고. 됐다, 잡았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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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리의 승리다.
<laughs>
미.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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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파란 줄 나오는 게.
아이스는 좀 캐.
오, 아, 깜짝이야.
어!
아, 개웃기네, 진짜.
아, 놀래라.
<laughs>
어?
아, 놀랬잖아요.
야, 얘들아, 포탑이 못 따라간다, 야.
어?
파이어를.
뭉쳐있으면 안 돼. 어, 그러고, 어? <laughs> 나 왜 죽었냐?
야, 얘 여기까지 왔어. 이거 우리 땅이야. 야! 포탑한테 왜 그래?
누구의 영광.
<laughs> 아!
야, 우리 성문 봐봐.
이게 뭐야?
아!
어, 내 포탑 출연.
아, 미안, 혼모노가 아니었어.
쌉쓰레기였어.
너무 쓰레기였고.
너무 안 좋았고.
안녕.